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15분 시즌5의 9번째 강의입니다. 비난받으며 살아가기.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한마디의 칭찬 때문에 운명이 바뀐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린 시절 그냥 사소한 선생님이 한마디, 아, 너 그림 참 잘 그린다, 그 얘기를 듣고 화가의 길로 나서서 유명한 화가가 됐던 사람들도 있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런 재능을 발견하고 그것에 대해서 칭찬하게 됨으로써 훌륭한 학자나 과학자가 된 이도 있습니다. 칭찬을 들어서 기분 나쁜 사람은 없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의하면은 동일한 수준의 아이들을 두 집단으로 나눠서 한 집단은 칭찬을 많이 해주고 한 집단은 그렇지 않았을 때 칭찬을 많이 받은 집단에서 학습 능률이 굉장히 올랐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칭찬에 중독되게 되면, 또 칭찬에 빠져들게 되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항상 칭찬을 듣고 자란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칭찬을 항상 먹고 살려는 경향이 생깁니다. 그래서 남들에게 맞춰서 살아가려는 성향도 생기게 되죠. 이게 바로 칭찬의 독입니다. 또한 남들이 자신에게 칭찬하지 않거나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거나 자신이 여러 사람들의 주인공이 되지 못했을 때는 굉장히 자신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임상에서 보게 되면은 그 칭찬을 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어떤 며느리들도 있고, 또 칭찬을 받기 위해서 결혼한 후에도 그 효자 소리를 듣는 아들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또 이렇게 머리 좋은 시어머니들은 말이에요. 칭찬을 통해서 며느리들을 조종하기도 합니다. 칭찬 많이 해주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며느리들이 좋아서 또 그냥 어머니를 돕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자기가 이제 하기 싫은 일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자꾸 시키기도 하죠. 그러면서 또 칭찬을 해주게 됩니다. 그 칭찬에 독에 빠진 며느리는 자기가 힘든데도 불구하고 내색도 못하고 그 어머니, 시어머니 일을 하느라고 여념이 없게 됩니다.
그렇게 상대방의 삶에 맞춰주게 되면 점점 자신의 삶은 없어지게 되죠. 얼마 전에 한 젊은 남성이 이제 풀이 죽어서 왔습니다. 그 이유는 그분이 이제 대기업에 좋은 성적으로 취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직장 상사한테 호되게 야단을 맞은 거예요. 그 이후에 반응들이 나는 이제 능력이 없구나. 난 이 회사 다 다녔다. 나보다 이 세상에서 못한 사람은 없다. 이렇게 이제 비관하게 된 겁니다. 하지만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은 힘들게 들어간 회사도 그만두려고 마음을 먹게 됐죠. 하지만 어느 누구도 비난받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실제로 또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어떻게 지적을 받지 않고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다 일이 익숙지 않다 보니까 눈에 잘 차지가 않게 되고, 그래서 그렇게 지적을 받게 되는데, 사람들은 칭찬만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조그마한 비난에도 굉장히 위축되고 맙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저도 그 레지던트 때 참 나랑 안 맞는 교수님이랑 이렇게 짝을 이뤄서 논문을 쓴 적이 있는데, 그분은 방에 들어가 보면 말이에요. 책이 키순서대로 놓여 있어요. 그리고 반듯반듯하게 책장 정리가 돼 있고, 탁자에 보면은 모서리에는 무슨 물건을 갖다 놓지 않아요. 떨떨어질까 봐 불안해서. 근데 그분이 이제 요구하는 것들 들으면 참 짜증날 때가 많아요. 아, 뭐 이런 것까지 챙겨야 되나. 근데 나중에, 그때는 고통스러운데 나중에 보니까는 이제 의사로서 가져야 될 덕목이 있죠. 꼼꼼한 거. 이게 의사가 잠깐 딴 생각하거나 잠깐 방심하면 항상 사고가 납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내가 참 그걸 통해서 많이 배웠구나. 이 꼼꼼함을. 그래서 꼭 비난받거나 안 좋은 말을 들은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한테도 어떻게 비난을 받지 않고 살 수가 있냐. 네가 지금 회사에 들어간 지 1년도 안 됐고 무슨 회사 들어간 10년 다닌 사람처럼 일에 익숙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런 비난은 당연한 것이고, 그런 비난 속에서 또 본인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많이 안심을 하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청년은 우리랑 되게 비슷한 거죠. 칭찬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고 비난에는 굉장히 그걸 자신을 공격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익숙치 않기 때문에 비난을 받는 순간 그냥 저 밑바닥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자기 근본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비난받지 않고 살 수 있는 인생이란 사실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다 칭찬을 받는 사람들은 그건 좀 도라이예요. 어떻게 모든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다 맞춰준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자기가 없는 거죠. 응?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사람의 내면은 도대체 뭘까요? 진짜 아무것도 없는 강장동물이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인생을 자기의 어떤 가진 것들, 자기가 타고난 그런 재능들을 발휘하다 보면 분명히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자, 여러분 이제 각오해야 될 건 누구나 비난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사람들이 참 얼마나 남의 말하기 좋아합니까? 저도 이게 남의 말하는 거 재밌거든요. 이제 말을 하지 않으면 말이 없다고 비난합니다. 말을 하면 또 말이 많다고 비난하죠. 또 필요한 말만 하면은 필요한 말만 한다고 또 비난합니다. 바른 행동을 하면은 잘난 체 한다고 비난하죠. 좋은 일을 위해서 또 아프리카에 가서 도움을 주게 되면은 또 아니 국내에도 더 어려운 사람이 많은데 무슨 아프리카까지 가서 저지랄을 떠냐고 국내에 있는 어려운 사람부터 도우라고 또 이렇게 비난을 받습니다. 또 바르지 못한 행동을 하면은 바르지 못한 행동을 했다고 당연히 비난을 받죠. 이름 없이 초야에 묻혀 살면 무능하기 짝이 없는 인간이라고 또 비난을 받습니다. 이름이 나면 더 비난을 받습니다. 옷이 화려하다느니 사치스럽다느니 또 경박하다느니 이런저런 것들로 인해서 사람들의 타겟이 됩니다. 살인을 한 범죄자도 비난을 받지만 위대한 정신적 지도자는 더 많은 비난을 받게 됩니다. 지나치게 이상적인 이야기를 한다고 저 사람은 현실을 몰라. 그냥 뭐 아이 저게 아들 딸 낳고 살아봐야 정신을 이게 현실 돌아가는 걸 아는데 뭣도 모르니까 저렇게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한다고 합니다. 또한 그런 정신적인 지도자들은 몽매한 사람들을 현혹하기만 하는 말만 떠버린다고 또 비난을 받습니다. 또 어떤 면에서는 저런 정신적인 지도자들은 그냥 나르시스틱하다 이렇게 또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지도자는 비난을 받는 세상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바르게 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비난을 감수하며 사는 겁니다. 이런저런 비난에 흥분하고 화를 내고 성질을 내고 이렇게 하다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 때문에 또 내 자신의 기분이 가라앉고 자신을 자책하고 또 남을 원망하고 비난한 사람에 대해서 또 원망을 품고 그를 증오하다가는 우리는 매일매일 지옥 속에 살게 됩니다. 사람들의 평가나 판단이라는 것이 얼마나 변덕스럽고 객관적인 기준이 없고 자기 멋대로 남을 평가하는지 안다면은 우리는 남들의 비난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십시오. 조금만 친구가 섭섭하게 또 친구가 정이 없다는 생각이 들고 저런 인정머리 없는 놈, 내가 다시는 상종 하나 봐라. 그러다가 그 친구가 어느 날 느닷없이 자신을 또 초대해서 밥이라도 사주고 따뜻한 말이라도 하면 그 친구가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친구, 우정이 제일 돈독한 친구, 베프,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아, 이렇게 사람이 판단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데 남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이랬다 저랬다 나를 갖다가 올렸다 세웠다 또 비난했다, 이런 게 그 사람들의 변덕에 놀아나지 말자는 거죠. 그래서 남들의 비난에 의기소침할 필요도 없고, 남들의 비난은 우리가 매일 밥 세끼 먹고 살아야 하듯이 우리도 매일 비난을 먹고 살아야 하는 게 우리 운명이라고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남들의 시선이나 판단에서 많이 자유로워집니다. 그러니까 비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비난에 휘둘리지도 마십시오. 우리보다 더 뛰어난 정신적인 지도자, 명망 있는 학자, 도덕적으로 완벽한 사람들도 비난을 받습니다. 그게 우리의 운명인 겁니다. 그것에 휘둘리지 않을수록 우리의 마음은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칭찬에 취하지 마시고 비난에 쓰러지지 마십시오. 세상을 바르게 흔들리지 않게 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비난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